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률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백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일월은 뭐 그렇게, 어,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었었고요. 좀 욕심을 많이 부렸었어요. 어쨌든 이월은 흐름이 괜찮고요. 삼월 이후에 또 확실하게 또 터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월에 매매했던 내역입니다. 오늘 고른 종목은 사조동아원, 이 종목 골라봤습니다. 자, 오늘 급등했는데요. 차트상 흐름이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런 종목들이 결국은 계속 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조정받으면은 접근해 보시고요. 아니면은 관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기에 조정을 받으면 접근을 해보자, 그런 의견이고요. 천백 원, 천오십 원, 천백 원, 천오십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종목은 그렇습니다. 어, 접근을 했다가 수익을 나면 일단 정리를 하고 조정받으면 다시 한번 접근하고 뭐 그런 식으로 대응하면 되니까 너무 크게 미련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 어, 수익이 나면은 짧게 수익 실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사조동아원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